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메리 크리스마스. 미국은 오늘이 크리스마스 데이예요. 한국은 어저께였죠. 그래서 오늘 저도 가족이 23명이 모이기 때문에 제가 할 수 있는 그 사이드 디시를 지금 한 서너 가지 준비하는 중에 이거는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려도 굉장히 쉬운 거기 때문에 꼭 알려드리고 싶어서 제가 이렇게 영상 찍어봅니다. 굉장히 간단합니다. 우선 재료부터 소개해 드릴게요. 재료는 여러분들 보이시나요? 이게 완두콩이에요. 완두콩인데 이거를 얼려서 팔기 때문에 얼려서 판 거를 사서 한번 물에 씻은 다음에 저는 체에다가 받쳐서 물기를 쭉 뺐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준비된 게 완두콩이고요. 오늘 여기 들어갈 재료는 기본이 마요네즈가 기본이 돼야 됩니다. 마요네즈가 기본이 돼야 되고 여러분 여기 보시다시피 이렇게 보라색깔 양파를 반만 제가 쓸어서 곱게 다졌어요. 그리고 요 노란 거는 체다 치즈라고 이렇게 치즈 덩어리가 있거든요. 그 덩어리를 이렇게 깍둑썰기로 하였습니다. 그리고 여기 빨간 벨 페퍼 여기다 넣을 거예요. 왜냐면 완두콩하고 이렇게 하면 크리스마스의 색이 조화가 요 모자 꽃가리 있는 것처럼 잘 어울릴 거예요. 그리고 제가 그 치즈를 소개해드리자면 여러분 이렇게 체다 치즈라고 써 있어요. 그러니까 그 체다 치즈를 사서 쓰시면 돼요. 그리고 여기 들어가는 기본 재료는 혹시 마요네즈가 싱거울지 몰라서 소금을 제가 준비하였고, 그런 마요네즈 느끼함을 잡아주려고 후춧가루 조금 준비해 놨습니다. 그리고 여기 레몬 있으시면 레몬 쓰셔도 되고 없으시면 이렇게 라임 쓰셔도 됩니다. 살짝 뿌려주시면 그런 마요네즈의 그 느끼한 맛이 좀 잡아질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께 재료를 소개해드렸고 이제부터 준비하겠습니다. 이게 마요네즈나 뭐 이런 거는 여러분 식성에 따라서 좀 더 넣거나 덜 넣거나 그러시면 되는데 이런 거는 그래도 조금 이런 게 주된 소스면은 좀 많이 들어가면 좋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이런 주된 소스, 아, 마요네즈 살찔까봐 못 넣어 뭐 이렇게 하시면은 뭐든지 제 맛이 안 나요. 음식은 맛있게 먹자고 하는 거잖아요. 물론 건강에도 좋아야 되지만 이렇게 어쩌다가 먹는 음식들은 이렇게 맛있게 해서 제 양을 다 넣어주시고 재료를 그렇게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여기다가 오늘 제가 쓰는 재료를 다 넣겠습니다. 이렇게 넣겠습니다. 넣고 제가 이렇게 라임도 쭉 이렇게 휙 둘러서 한번 짰습니다. 라임도 이렇게 한번 휙 둘러서 짰고 후춧가루도 조금 이렇게 뿌려 보겠습니다. 후춧가루도 조금 뿌리고 혹시 몰라서 이렇게 조금 소금 조금만 이렇게 뿌려봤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해서 살살살살 이렇게 버무려 주세요. 이렇게 버무려 주시면 아주 맛있고 간단한 그런 피 샐러드가 됩니다. 여러분. 한국에도 이렇게 이런 모임이 많잖아요. 모임 많은데 또 양식 같은 거 혹시 뭐 해서 드실 때 이런 게 아무 때서나 해서 드셔도 돼요. 돈가스에 해서 드셔도 되고 함박스 햄버거 스테이크에다 해서 드셔도 되고 다 어디든지 어울리는 무난한 그런 샐러드인 것 같아요, 여러분. 그러니까 이렇게 그런 조금 모임이 좀 있고 특별한 날은 이런 것도 하면 좋으실 것 같아요. 이게 어려운 사이드 디시가 아니잖아요. 굉장히 쉽잖아요. 그쵸, 여러분? 그래서 이렇게 사이드 디시 하셔가지고 드시면 좋아요. 근데 여러분 여기 또 혹시 또 나는 단 게 좋아요 그러시면 또 설탕을 조금 넣으셔도 됩니다. 근데 원래 이 피살라드는 설탕이 들어가지 않는 거라 제가 여러분들께 설명을 안 해드렸는데 음식에 뭐 공식이 있나요? 내가 좋아하는 취향대로 맞춰서 그렇게 하면 되는 거죠, 뭐. 그러니까 여러분도 그렇게 해서 맛있게 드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벌써 끝났습니다. 이게 얼마나 간단해요. 너무너무 간단한 거잖아요, 여러분. 그러니까 여러분 이런 것도 사이드 디시도 한번 도전해 보시고 맨날 똑같은 걸로만 드시지 마시고 가끔가다 이렇게 별식으로 이렇게 한번 드셔보시면 좋을 것 같아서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피살라드를 인사드렸습니다. 여러분 매일매일 좋은 날 되시고 연말연시 즐겁게 보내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고맙습니다.